내가 전부 승소하면 소송비용은 피고가 다 부담한다라고 써있지만 실제 500만 원짜리 소송에서 법원이 인정해주는 변호사 비용은 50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대한중앙 대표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누군가로부터 권리를 침해당하거나 누군가로부터 받을 돈을 못 받고 있는 경우, 범죄의 피해를 당한 경우 등에 실제 그 상대에게 피해 회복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변호사를 선임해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민사소송을 제기해서 돈을 돌려받거나 혹은 형사고소를 통해서 상대를 처벌받게 하거나. 그러나 변호사 선임은 사실 상당히 많은 비용이 들기 때문에 그 선임의 실익 여부를 잘 따져봐야 됩니다. 내가 받을 돈이 500만 원인데 민사소송을 위해서 800만 원을 주고 변호사를 선임해서 500만 원을 전부 받아낸다고 한들 실익이 없잖아요. 물론 판결문에는 내가 전부 승소하면 소송비용은 피고가 다 부담한다라고 써있지만 실제 500만 원짜리 소송에서 법원이 인정해주는 변호사 비용은 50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500만 원 받을 게 있어서 800만 원 주고 변호사를 선임하여 500만 원 전부 받는다라는 승소 판결을 얻어내고 변호사 비용도 모두 상대에게 청구할 수 있다는 판결까지 받아낸다고 한들 내 주머니에 들어오는 돈은 550인 반면 내가 변호사를 선임하는 데 든 비용은 800만 원이라서 이런 경우에 무조건 변호사를 선임할 수는 없어요. 형사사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만약 누군가로부터 강제추행의 피해를 당했다고 생각을 해볼까요? 그 사람이 처벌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정신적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정당한 배상을 받는 거예요. 그 사람이 유죄 판결을 받는다고 해서 나한테 바로 손해배상금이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상대를 형사 고소해도 또 별도의 민사소송을 통해 손해배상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민사소송은 변호사 조력 없이 힘든 경우가 많아서 매우 쉽지 않다는 거죠. 피해자 입장에서 혹은 돈을 받을 게 있는 사람 입장에서 변호사를 정식으로 선임하는 전 단계로서 변호사 명의 내용증명 발송을 해보는 것, 규모 있는 로펌, 법무법인 명의 내용증명을 발송해보는 것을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받을 돈이 500만 원 있다고 해볼까요? 사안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만약 40만 원 주고 저희한테 내용증명을 맡겼다. 법무법인 대한중앙 대표 변호사 조기현 및 기타 변호사들 명의로 상대한테 나 너한테 돈 받을 게 있으니까 돈 줘라. 안 주면은 내가 변호사 선임해서 민사소송까지 하겠다라는 압박을 주는 형태의 내용증명을 보내면은 상대 입장에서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안다면은 내용증명만으로도 계약 취소에 따라 계약금을 환불해 준다든지, 주식 리딩방 피해 같은 경우에 피해 금액 혹은 회원 비용 등을 환불해 준다든지, 형사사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강제추행 피해자의 경우 강제추행 고소를 하기 전에 변호사 명의 내용증명을 통해 적절한 배상금을 요구하는 내용증명을 보내서 그 배상금을 받아낸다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이 받을 돈이 있는 경우, 부당한 계약을 취소해야 되는 경우, 혹은 범죄 피해자가 된 경우 무조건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보다 변호사 명의 내용증명만으로도 충분히 목적 달성을 할 수 있는 경우라면 내용증명 발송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법무법인 대한중앙은 대표 변호사의 지휘 감독하에 내용증명 전담팀이 내용증명만으로 의뢰인의 권리와 이익이 보호되는지 여부 등을 꼼꼼히 검토하여 의뢰인의 권익수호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법무법인 대한중앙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